내가 조선의 국모다. 우리는 이 글을 보면서 일제에 의해 처참히 희생된 명성황후를 생각한다. 아울러 연민과 분노라는 감정이 배꼽 아래에서 동시에 올라온다. 그러나 이것은 역사의 뒷면을 모르는 한민족의 순수한 인정일지 모른다. 조선의 국모는 우리 민족과 조국을 철저히 배신했다. 국모의 사치 앞에 흥선대원군이 십 년간 모아놓은 돈이 바닥이 났고 자신의 주치의 결혼식에 국가 예산의 오분의 일을 축의금으로 준다. 이로써 매관매직이 판을 치게 되었다. 조선의 국모는 금치산자, 한정치산자였다. 무수한 악행 속에서도 명성황후가 나라에 끼친 가장 큰 폐악은 국가의 각종 이권을 열강의 헐값에 팔아버린 것이었다. 일례로 알렌의 꼬드김에 넘어가서 미국의 단돈 이천칠백 원에 팔아넘긴 운산금광의 채산성이 사천만 원 정도였다. 국채보상운동이 갚고자 했던 국가의 빚이 천삼백만 원 정도였으니 저 금광만 잘 관리했다면 국채보상운동은 애초에 없어도 됐을 것이다. 한민족의 역사는 위정자가 아닌 민초들이 지켜왔다. 현재 대한민국을 보더라도 정사를 믿을 수 있는가? 우리가 믿고 있는 세상 모든 정사가 위사일지 모른다. 삼일티비.